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 지금 SBD의 공식 후원을 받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이렇게 또 SBD의 피닉스 풀세트 지원을 받게 됐어요. 요번 컨셉은 버건디 컬러의 Ready to Rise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구성품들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먼저 비니가 있고요, elbow sleeve가 있고, 바로 위에 보이는 게 knee sleeve. 저는 small을 착용하고 있고요. 좀 tight fit이긴 하지만 데드리프트 양말, knee socks 정도 길이가 되는 양말이고요. 트레이너 socks와 스포츠 socks, 일반적인 발목 양말이랑 knee socks까지는 아닌데 조금 더 올라오는 양말이 있어요. 그래서 양말은 요 길이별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Wrist wrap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도 flexible large를 계속 사용해오던 게 있어서 그대로 똑같이 갔고요. Singlet, small, 그리고 티셔츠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로고가 화이트로 들어간 게 있고 버건디로 들어간 게 있어요. 보면 아시다시피 컬러가 진짜 이쁘게 잘 뽑혔어요. 전 다른 것보다 요 진짜 singlet이 마음에 진짜 듭니다. 요렇게 일단은 총 구성품들, 그러니까 피닉스 full box 세트가 이런 구성으로 가지고 있고요. 오늘이 지금 이제 영상을 촬영하는 게 금요일이고, 제가 내일 토요일에 얘를 착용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다른 것보다 먼저 knee sleeve, 제가 small이 regular fit이 아니라 좀 tight fit이에요. 그래서 일단 바로 가져가서 끼면은 내일 착용을 하지 못하는 참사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시착을 해보는 걸로 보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지금 이렇게 피닉스 풀세트 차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얘는 지금 어떤지, 다른 세트들이랑은 어떤지 간단하게 리뷰를 해봐야겠죠. 일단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컬러 자체는 정말 끝내줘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역대급으로 잘 뽑은 컬러가 아닌가 싶어요. 지금 보면은 아차! 요 주물 원판 색깔이랑 완전 깔맞춤이 제대로 잘 돼있죠. 어쨌든 일단 바로 앞에 보이는 wrist wrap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인듀어 같은 경우랑 조금 차이가 나는데, 굉장히 이제 SBD wrist wrap 같은 걸 보면은 flexible이랑 stiff랑 두 가지 버전이 있잖아요. 제가 인듀어는 처음 받았을 때 이게 flexible이 맞나 싶을 정도로 되게 좀 stiff했어요. 근데 얘는 진짜 좀 flexible스러운데? 싶을 정도로 좀 flexible이 flexible스러운 flexible이라는 거죠. 그리고 약간 조금씩 달라지는 게 이제 SBD wrist wrap을 보면은 요 엄지 holder 쪽에 이렇게 살짝 SBD 로고랑 뭐가 있는데 요것도 살짝 바뀐 점이 있고요. 제가 또 이야기하지만 flexible스러운 flexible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만큼 요 텍스처 자체가 조금 얇아졌어요. 그래서 사실 뭐 인듀어 같은 경우에는 길들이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쓰셔도 전혀 무관할 것 같아요. 저 길들이기 같은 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썼는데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게 부드럽게 잘 말려 들어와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게 요 singlet.
Singlet도 인듀어랑 차이가 나는 게 인듀어는 조금 빡빡하다? 빡빡이라기보다는 조금 뻑뻑이라는 느낌이 났는데 피닉스 singlet 같은 경우에는 조금 쫀쫀하고 좀 찰지다라는 느낌이 좀 더 세요. 그래서 조금 착용감 같은 경우에도 조금 훨씬 더 만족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다음으로는 요 티셔츠가 있는데 요번에 티셔츠가 두 가지 색깔이 나왔어요. 지금 보면은 저는 요 로고가 화이트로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요 버건디 색깔은 똑같아요. 근데 두 가지 컬러가 있는 게 여기 화이트 로고가 박혀 있는 게 있고 요게 버건디 색깔로 박혀 있는 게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예쁘다는 거. 자, 다음으로 wrist strap이란다. 여기 knee sleeve가 있죠. 다른 제품들보다 또 제일 중요시 생각을 하는 게 저는 knee sleeve라고 생각을 해요. 요 knee sleeve는 좀 어떠느냐? 제가 지난 영상 이제 이클립스 knee sleeve를 리뷰하면서 그 knee sleeve 제품들 간의 이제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잖아요. 피닉스 생각보다 괜찮아요. 잘 들어가기도 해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 40에 지금 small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근데 얘가 생각보다 되게 잘 들어가요. 그런데 잘 들어간다고 해서 길들이기, 물통 길들이기 같은 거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런데 그냥 쑥 들어갔어요. 어떻게 차이점이 있느냐면 어느 정도 잘 들어가긴 하지만 그렇다고 인듀어처럼 조금 약한 느낌은 아니고 인듀어보다는 확실히 강한, 하지만 이클립스처럼 마냥 이렇게 세지는 않은, 굉장히 착용감도 좋고 내가 꼈을 때 그렇다고 해서 얘가 못 잡아주는 느낌도 없어요. 그러니까 착용감적인 부분이나 지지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제일 밸런스를 잘 맞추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deadlift socks, knee sleeve와 동일하게 요 위쪽 부분에 SBD 로고가 박혀 있고요. 얘는 이제 데드리프트 할 때 정강이 쓸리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요 정도로 지금 간단하게 뭐 SBD 이번에 새로 나온 피닉스 버전 풀세트 리뷰를 해봤는데, 물론 여기 elbow sleeve도 있긴 한데 elbow sleeve는 이제 지난 제품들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요 정도로 피닉스 에디션 리뷰를 간단하게 마치고요. 저는 마저 또 운동을 하러 가볼게요.